안녕하세요. 리포터 김경아입니다. 제가 드디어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 사실 전에는 유튜브 라이브는 구독자 수 1000명이 돼야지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라이브를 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앱을 통해서예요. 그 앱의 이름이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입니다. 그래서 제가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사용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라이브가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네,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네이버에 가셔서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저는 플레이스토어로 가보겠습니다. 프리즘. 네, 바로 뜹니다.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 이렇게 검정색 세모 모양으로 생긴 것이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인데요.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요. 네, 프리즘 라이브의 다음 작업을 허용하시겠습니까? 오디오 녹음. 네, 허용해야 되고요. 기기 사진 미디어 파일 액세스 당연히 허용하셔야 되고요. 바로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 영상이 떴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운받은 프리즘 라이브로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 레디! 예, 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는 라이브 기능과 비디오 기능과 포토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저는 라이브 기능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세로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가로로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가로로 설정이 됐고요. 여기서 먼저 하셔야 될 게 채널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의 가장 큰 장점이 채널을 선택할 때 이렇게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페이스북, 트위치, 동시 송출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네이버 TV까지 이렇게 방송 플랫폼을 다양하게 송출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유튜브 채널로 라이브를 할 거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을 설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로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제 이메일을 넣겠습니다. 비밀번호를 넣으면 브랜드 계정으로 가겠습니다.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가 내 구글 계정에 액세스하려고 합니다. 허용해야 되겠죠? 네, 이렇게 리포터 김경아 TV와 연결이 됐습니다. 현재는 공개할 건 아니고요. 비공개로 나만 볼 수 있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네. 그러면 라이브 제목을 입력해 주세요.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 완전 정복이라고 하죠. 네. 이렇게 정했습니다. 동그라미 3개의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오리지널 화면이고요. N1, Natural 1 하면 약간 좀 밝아지는 느낌이 들죠. 네, M2, 예, 이렇게 여러 가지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따뜻해 보이는 거, 네, 그 다음에 오, 영화 같은 느낌의, 그 다음에 M1 모노, 흑백 톤으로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한 톤 up, Natural 1 이걸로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정말 다양하고 재밌는 기능들이 많이 있어요. 제일 왼쪽부터 보시면 네, 이렇게 제가 바나나를 썼습니다. 제 얼굴을 피자로 만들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병아리가 될 수도 있고요. 헬멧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네네. 자, 이렇게 물놀이 모드도 가능해요. 네, 재밌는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검지 손가락을 누르시면 이렇게 cheer up 화면을 터치하면 응원해요 이런 것도 넣을 수가 있고요. Welcome back! 자, 화면을 터치해 보세요. Welcome back. 이런 기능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물감 팔레트가 떴잖아요. 여기서 색깔 하나를 정해서 글씨를 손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쓰는 글씨뿐만이 아니라 자막 기능도 있어요. T를 누르시면 여기에 라이브 방송 누구나 할 수 있다. 네, 완료. 이렇게 떴습니다. 이걸 자, X 하시면 없어져요. 기능 중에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이 화면을 왼쪽으로 밀어보세요. 그러면 My Studio가 나옵니다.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My Studio의 미디어를 들어가시면 내가 넣고 싶은 화면들을 넣을 수가 있어요. 제가 우선 화면에 리포터 TV 제 채널 아이콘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추가를 누르시면 네, 이렇게 My Studio에 일단 저장이 돼요. 제가 추석교통 특별방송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특별방송을 했었던 사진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음악도 넣을 수가 있어요. 음악, 라이브러리에서 자, 이 첫 곡을 한번 추가로 넣어 볼게요. 네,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내 기기에 있는 이 음악을 이렇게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음악의 소리를 크게 하거나 네, 아예 작게 하거나 이렇게 음악 소리까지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List up 된 것들을 한 번만 살짝 터치를 하시면요. 네, 이렇게 화면에 나타나요. 여기에 삼각형 보이시잖아요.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확대도 가능하고요. 두 손으로 이렇게 작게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작게 해서 위치를 왼쪽 상단에다가 이렇게 위치를 시키겠습니다. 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레디 버튼을 누르시면은요. 이제 본격적인 Go Live! 유튜브 스트리밍 비활성화 상태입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의 스트리밍 설정 페이지를 열면 스트리밍 상태가 활성화됩니다. 이건 유튜브 스튜디오에 직접 들어가셔서 활성화시키도록 열어야 됩니다. 확인. 24시간 후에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스트리밍을 이용하기까지 24시간이 걸립니다. 활성화되면 즉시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드디어 실시간 스트리밍이 연결이 됐고 추석 특집 교통방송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라이브 방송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구독자 1000명이 되어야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초보 유튜버라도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요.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한 영상은 그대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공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요. 페이스북과 트위터와 링크를 복사해서 다른 사람에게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유튜버라면 초보 유튜버도 괜찮다. 누구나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다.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로 Go live!